안녕하세요. 드디어 일주일이 또 지나서 여러분 앞에 어김없이 찾아온 판교 호빵맨입니다. 호빵맨입니다. 예. 오늘 갑자기 눈이나 비 중에 뭐가 올까 했더니 지금 빗방울이 한두 방울씩 떨어지고 있는 불금 금요일 나른한 오후 시간입니다. 예, 이제 경칩도 지나고, 경칩 지났나요? <laughs> 우수 지났네요. 아무튼 곧 있으면 봄이 꽃샘추위가 마지막 꽃샘추위가 물러나고 봄이 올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들과 건강지킴이 판교 호빵맨이 나눌 소재는 지난번 비오틴, SB 비오틴 정제 제품과 연관이 있는 비오틴과 관련한 국내 인천 상륙작전이 아니라 국내 상륙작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간략히 안내드리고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예, 그 제품은 바로 무엇이냐? 저희들이 야심차게 준비하고 기획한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 보이시나요? 통이 이렇게 작아서 아주 귀엽게 생겼죠? 그리고 친환경 용기입니다. 아주 예, 친환경 용기인데 좀 가까이 보시겠어요? 손이 조금 흔들리네요. 오늘 또. 예, 이 비오틴 만입니다. 비오틴 포르테 만 제품. 1903년 독일 상트 베르나트에서 제조한, 그래서 독일에서 제조, 생산, 포장까지 완료한 그런 수입 완제품이 드디어 상륙작전을 통해서 3월 21일 목요일부터 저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크라우트하우스에서 예약 판매가 시작됩니다. 예, 여러분 3월 21일 목요일입니다. 예, 다른 한국의 비오틴 제품 많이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 저희 상트 베르나르트에 그리고 저희 크라우트하우스가 선보이는 국내 상륙작전으로 3월 말에 드디어 출시하게 되는, 런칭하게 되는 이 제품의 강점은 무엇이냐? 스트롱 포인트. 영어 안 쓰려고 그랬는데, 네, 아무튼 그건 첫 번째로 10,000 마이크로그램이 들었다는 겁니다. 기존 비오틴 제품은 타사 제품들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5000mg 들고 뭐 60정 들고 이랬는데, 저희 제품은 비오틴 포르테 만 제품은 10,000 마이크로그램이 들어서 1일 섭취 기준 비오틴에 그걸로 따져봤을 때 33,333% 아니 퍼센트 33,333%의 일 섭취량이 들었고, 타사는 꼬작 500, 5000mg이나 뭐 이렇게 들어서 60정이 들었는데, 저희는 하루에 한 정만, 1일 1회 한 정만 섭취하는데 180정, 6개월분입니다. 그래서 함량도 최고고 180정 6개월분이라고 그래서 가성비 또한 또 가격 또한 저희가 아직 미공개인데 나중에 공개할 텐데 아무튼 2만원대입니다. 3만원이 조금 안 되는. 그래서 거기에 또 비어헤페, 독일하면 제가 비어 헤페 맥주효모라고 그랬는데 같이 여러분들에게 예약 판매 때는 3월 29일부터 시작되는 그 예약 판매 때는 함께 사은품으로 증정해 드릴 예정인데 이 비어헤페 제품과 같이 6개월분 180정 비오틴 제품이 가성비 2만원대로 엄청납니다. 타사의 용량이나 함량은 훨씬 더 많이 들어있으면서도 가격은 훨씬 가성비가 좋은 저렴한, 그리고 또 친환경 유리병으로 만든 이 제품, 그리고 독일 브랜드 원산지 또한 독일의 브랜드와 원산지로 한 수입 완제품이라는 Made in Germany라는 거 강조드리고, 그게 저희의 스트롱 포인트, 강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시간이 금세 후딱 지나간 것 같은데, 예, 그러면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건강 정보와 상품으로 여러분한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니 이거부터 하면 안 되죠. 사랑합니다. 안녕.